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위클리 옵션 만기를 맞이하여 약간의 눌림 정도로 마감했지만 해외 시장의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아니, 엔비디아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나스닥이 폭등을 했는데 왜 분위기가 좋지 않느냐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인사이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챗지피티한테 현재 시장 상황 어때? 라고 묻는다면 아마 멋들어진 답변을 내놓으면서 강세장이라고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직 챗지피티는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평소 뒤집기 잘하는 제가 왜 이렇게 똥꼬집을 부리고 롱을, 아, 숏을 잡고 있는지 그 이유 그리고 대응 전략 함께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시장은 갭 상승 출발 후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로 시장이 조심스럽게 밀리기 시작했어요. 수요일 오후 두 시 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그 슈퍼개미로 추정되는 개인이 콜옵션 삼백삼십칠을 네이키드로 구십억치 매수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오늘 갭 상승 출발하니까 삼십 분 동안 닥치는 대로 매도를 해서 지수를 눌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초반 삼십 분이 눌림은 조금 인위적인 눌림이었다고 보는데요. 하지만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외국인들은 선물을 무려 팔천억이나 매도를 했고 같은 시각까지 현물은 이천억 정도를 매수했지만 대부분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집중되는 등 전체 시장의 흐름은 약하락 혹은 중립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갭상승을 했죠. 오늘 주식을 산 사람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High Bandwidth Memory라고 해서 그 엔비디아 칩 옆에 붙어있는 고대역폭 메모리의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다고 해서 산 것이겠지만 그 엔비디아의 에이치 텐, 아, 에이치백 그 칩이 그게 오만 불이다라고 했을 때 거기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매출과 마진이 과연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전체 제품 포트폴리오, 뭐 디디알 메모리라든지 아니면 에스디 메모리, 아, 저기 에스에스디, 낸드 플래시 거기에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아무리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게 주식이라고 하지만 그래 뭐 티에스엠씨야 칩 제조라는 독점적 솔루션을 갖고 있으니까 뭐 상당한 마진을 갖겠죠. 하지만 에이치비엠은요? 아, 진짜 아니지 않나요? <clears throat> 여하튼 다시 시황으로 돌아가서 오늘 외국인이 선물 매도가 팔천억 나왔지만 시장은 얼마 빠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미결제 약정이 증감해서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낼 수 있어요. 이번 오월 십구일 점심경부터 시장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미결제 약정이 증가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시점 이후로 미결 증가한 양이 오늘로써 모두 다 풀렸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선물 미결이 구천 계약이 감소해서 총 미결제 약정은 삼십일만 육천 계약까지 내려갔는데 오월 십구일이 그 지수 상승이 시작, 시작된 가격대가 선물 삼백삼십사 포인트였어요. 그런데 미결제 약정이 모두 다 빠져나왔다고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일 종가는 삼백삼십육 포인트로 이 포인트 상승해서 마감했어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 상승분은 해당 기간 내에 현물 매수분이 기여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달리 이야기하면 선물 미결제 약정이 상승 방향으로는 모두 풀려서 신규 매수가 유입된다면 재차 상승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것이고, 반대로 지수 하락과 함께 미결제 약정이 새로 증가할 경우 신규 매도의 출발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엔비디아 실적까지 발표된 이상 반도체 섹터에 신선한 모멘텀이 나타나지 않으면 증시의 유명한 격언인 모든 펀드 매니저들이 주식을 사게 되면 그 다음에 할 것은 매도밖에 없다 라는 것이 실현될 것으로 봅니다. 여하튼 외국인이 선물 매수 포지션도 다 빠져나가면서 선물 basis는 꽤나 악화됐어요. 종가는 그래도 basis가 방어됐지만 저는 의미 없는 수준이라고 보는데요. 마지막으로 옵션 시장을 보면 지수가 사흘 연속 고가권에서 횡보하면서 프리미엄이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그러나 전체 미결 분포도를 보면 아직은 상방보다는 하방에 대한 압력, 특히 종합주가지수 이천오백이십 포인트권인 삼백삼십이 포인트를 향해서 조금씩 흘러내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먼슬리 옵션에 대해서는 현재 수준에서 더 이상 적극적인 매매를 하지 않고 있는데, 이는 아무래도 다음 주 월요일이 미국 현충일로 휴일이기 때문에 포지션을 더 키우지 않으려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우리 시장은 상승을 이끌었던 에너지가 소멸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있으며 다음 주 월요일에서 화요일부터는 본격적인 시간가치 감소의 영향권에 듦과 동시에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생길 것으로 보는데, 공교롭게도 이번 주 내내 약세를 보였던 중화권 증시가 다음 주 수요일에 옵션 만기를 맞이하게 되죠. 이머징 이티에프의 흐름을 보면 우리 증시는 진즉에 저 아래로 내려가야 된, 되지만 내려가야 한다고 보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고가에서 버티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해당 흐름이 다음 주에는 그래도 반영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하나도 못 올랐습니다. 변동성은 그래도 마이너스 이 점 오삼 퍼센트 하락을 시켰지만 에이에스엠엘 홀딩스가 갭상승에서 횡보한 것을 제외하고는 시장은 반등다운 반등을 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영국 에프티에스이 프츠 지수는 오늘도 하락을 이어가면서 지난 오월은 물론이고 사월이 상승분마저 모두 되돌려주게 되었습니다. 영국 에프티에스이 지수는 최근 이 분기에 시장을 주도하던 럭셔리 주식들이 없고 주로 전통적인 굴뚝 주식들이 많죠. 그래서 제조업 경기를 어떤 면에서는 잘 대변하고 있다고 봐요. 제조업 경기 내리막이죠. 사실 이런 흐름이 현재의 경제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이고, 나스닥은 어떻게든 이 더욱 강한 약을 쳐맞으면서 약물 중독자처럼 버티고 있다고 보는데요. 유럽 증시가 반등을 못한 것은 그렇다 쳐도 상품 통화들, 즉 오지달러, 키위달러, 루니 이런 것들이 계속 빠지고 있는 것은 명백한 불황이 pricing이라고 봅니다.
다만 채권시장은 금요일이 옵션 만기인 관계로 오늘도 자근자근 눌림이 나오면서 오월 중순부터 이어진 금리 상승이 정점에 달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어, 예상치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추세가 있어서 금리는 계속 올랐습니다. 어, 채권시장이 연이은 하락에 채권 변동성은 다시 증가하고 있어요. 아직은 추세적인 금리 상승기라고 하기보다는 옵션 만기에 근접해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발생한 변동성 상승이라고 보는데요. 참고로 아, 한번 보면서 얘기할게요. 요게 이제 move index거든요. 이게 그 사월의 저점권, 오월의 저점권이 백이십 포인트, 백이십 포인트고 지금 오월의 고점, 초반에 기록했던 고점과 지금 고점이 동일해요. 지금 백삼십구 점 오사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 상단에 올라와 있다, 변동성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는 이제 옵션 만기가, 아니, 오늘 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이제 옵션 만기가 끝나기 때문에 그 뒤로는 채권 변동성이 다시 이렇게 올라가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가라앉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기름이 강하게 빠졌습니다. 장중 한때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찍기도 했는데요. 뉴스 플로우로는 러시아의 알렉산더 노박 부총리가 다음 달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신규 감산은 없을 것 같다라면서 유가를 부풀리는 임무를 갖고 있지 않다. 생산자와 소비자의 균형을 맞추는 임무를 갖고 있다. 이러면서 한쪽으로 어떻게 쏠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말랄라, 말라는 그런 경고를 했는데, 이 소식으로 유가는 그러지 않아도 아시아 세션에서 응? 중화권 증시 밀리면서 기름도 함께 밀렸죠. 이렇게 분위기가 약해져 있던 것을 스탑 로스로 연결시키면서 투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봐요. 지난주에 있었던 자산군별 흐름을 보면 한 주 동안 overshooting이 나온 것들을 이번 주에 모두 되돌려 놓고 있어요. 유럽 증시 그랬죠. 기름 또한 그러한 되돌림의 과정을 보고 있는데요. 기름 시장에 대해 유월부터 시작되는 드라이빙 시즌에 공급 부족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유가를 지탱하는 힘이 될 것이다. 이런 강세 견해가 있는가 반면 글로벌 제조업 경기가 심각하게 꺾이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 또한 공존하고 있죠. 이렇게, 어, 강세 view, 약세 view가 이제 공존하고 있는데 시장에 대한 키, 어, key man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응? 그 저기 사우디의 빈살만 그 장관도, 석유 장관도 강세장 view를 보고 있지만 뭐 러시아는 약세장 view를 보고 있죠. 자, 저는 후자의 견해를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방 양매도 형태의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는데 아직까지는 또 에스피알 매입 이슈가 시장을 방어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 어, 시장이 중간중간에 이제 반등을 할 것으로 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지난번에 저점을 찍은 육십삼 불대까지 천천히 펀더멘털을 따라서 내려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계속되는 달러 강세로 골드가 천구백사십일 달러까지 하락을 했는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됨과 동시에 스탑 로스 강하게 나오면서 undershooting이 나왔죠. 장중에 반등이 있긴 했지만 채권 시장이 계속 눌리면서 골드도 저가권을 마감했어요. 근데 골드는 오늘이 옵션 만기거든요. 그래서 종가 저가로 눌렸다고 보는데 여전히 미국 부채 한도 이슈가 남아있어서 저는 여기서 골드를 더 밀기는 부담스럽다라고 봅니다. 자, 유럽 세션 정리하면 유럽 증시 하락은 멈췄지만 반등은 거의 나오지 않았고요. 변동성만 뺐으며 상품 시장은 여전히 약세 흐름을 이어갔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전일 애프터마켓에서 엔비디아가 분기 예상 매출액이 컨센서스 대비 일 점 오 배 수준인 백십억 달러가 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응? 이십오 퍼센트? twenty-five minutes too late. twenty-five minutes too late. 아, 헛소리였습니다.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 말이 안 돼요. 어쨌든 말이 안 되지만 상승을 했어요. 동시에 에이엠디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또 인텔은 또 숏이 들어왔거든요. 에이엠디는 그나마 지피유를 포함한 엘엘엠 관련 솔루션이 있다고 해서 롱이 들어온 관-, 반면에 인텔은 음? 함흥차사 같던 이 사파이어 래피즈에 목매어 있으니까 주가가 상반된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죠. 멤버십 게시판에서 언급했듯이, 음, <clears throat> 멤버십 게시판에서 언급했듯이 이 엘엘엠 솔루션은 일반 서버 대비 여러 배가 넘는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내에 상면 여유가 있어도 전력 공급 문제로 일반 서버의 증설 속도를 늦출 수밖에 없어요. 또한 이 서버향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신규 수요보다는 그 레벨 쓰리 캐시 메모리 같은 개념으로서 에이치비엠을 on-die packaging을 했죠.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의 수요도 저는 감소할 것으로 봐야 돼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상승은 좀 엉뚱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여하튼 오늘이 엔비디아 상승에 같은 엘엘엠 테마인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도 함께 올랐지만 오늘이 갭 상승 이후로 주가가 추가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유럽 시장이 거진 반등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나스닥은 미국 본장 개장 때 일 퍼센트 갭상승 출발을 했죠. 현물로 따지면 거의 이 퍼센트 갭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개장과 함께 삼십 분 동안은 강력한 차익 실현 매도가 쏟아져 나왔지만 이후에 숏 커버가 재개되면서 나스닥 선물은 결국 만 사천삼십일 포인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의 흐름을 보면 우선 나스닥 하락과 함께 러셀이나 다우도 같이 빠졌어요. 특히 러셀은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밀리기도 했는데요.
러셀이 하락 자리를 보면 유럽과 마찬가지로 이번 달 십오일 이후로 올린 것들은 모두 되돌려 놓은 자리였어요. 즉 엔비디아 효과를 제외하면 나머지 종목들은 오늘도 영 힘이 없었던 하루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변동성 또한 에스앤피가 하루 종일 따주기 장세를 보이면서 보합으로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빠지질 않았는데요. 특히 단기 변동성은 이제 디데이가 가까웠다고 느껴지는 것인지 개장 초에 살짝 눌린 것을 제외하고는 종가까지 변동성 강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중기, 장기 변동성 또한 거의 빠지지 않았죠. 볼게요. 요게 one day 변동성인데 그동안에 한참 눌렸던 것을 이 수렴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른바 유월 일일 엑스데이트에 대한 불안감을 살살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중기 변동성 나인 데이는 변동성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거의 빠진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기가 십육 점 오 포인트, 그리고 중기가 십팔 점 사육, 그리고 장기가 십구 점 일사로 거의 플랫하게 됐어요. 자, 이것은 이제 뭐냐면 그 시장이 변, 그 변곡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도 변동성 선물이 고평가가 좀 많이 해소되었는데 이제 콘탱고 일 점 삼 포인트까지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미국 시장 휴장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시장이 어, 큰 움직임을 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미국 씨디에스 스프레드 볼까요? 네, 백육십삼 점 팔칠오 비피. 결국에는 다시 고점권에 다시 올라왔어요. 어, 그리고 하이 일드 채권도 좀 보고 싶은데 이 하이 일드 채권 다시 하락 국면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risk off의 흐름을 진행하고 있어요. 현재의 LLM 테마로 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것에 현혹되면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똥꼬집을 부리는 거예요. 여하튼 장중 숏커버의 압력이 지속되면서 나스닥 선물은 장마감 직전에도 만 사천 포인트를 넘겼는데요. 물론 종가상으로는 넘기지 못했지만 어쨌든 단 하룻밤 사이에 나스닥 선물을 무려 오백 포인트 넘게 평가 손실을 본 것이 마음이 편하진 않죠. 평균 단가 대비로도 칠백 포인트 넘는 손실을 보고 있어서 상당히 불편하지만 아직은 스탑 로스를 할 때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정점을 확인하고 매도를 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유로존 주식이 부러지는 것을 보고 나스닥 선물도 추가 매도를 참았던 것을 매도를 했는데 개별 종목 이벤트로 이런 급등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는 평가 손실을 얻어맞게 됐어요. 이래서 고점을 정확하게 맞춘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확인 후에 매도를 한다는 것도 말이 그렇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진입할 때는 어느 정도는 얻어맞을 각오를 하고 들어간 것이 나은데요. 기왕 얻어맞을 각오를 했다면 완전히 틀렸다는 항복을 하기 전까지는 최대한 버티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짧게 손절하고 다시 들어간다고 한 게 이게 말이 쉽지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특히 그렇게 짧은 대응에 익숙해지다 보면 추세가 길게 발생했을 때 추세를 끝까지 먹기가 어렵습니다. 여하튼 각자의 방법론이 있는 것이고 저는 얻어맞기를 각오하고 오늘 추가 매도를 하나 더 얹어서 총 열 계약을 다 채워서 다음 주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시장은 야간 선물 시장이 살짝 올랐지만 나스닥 뭐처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렇게 오를 수 있는 장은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요. 여전히 상단은 막혀있고 하단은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다만 마이너스 델타가 적지 않고 다음 주에는 세타도 얻어맞을 수 있어서 풋옵션 매수는 최대한 참을 생각입니다. 혹시라도 오전장에 상승이 나와서 삼백사십 권에 근접하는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는 풋옵션 삼백사십을 스무 개 정도 매수를 해서 하방을 더욱더 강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현재 델타 숏 포지션을 그대로 밀어붙일 것인데요. 결국 우리 증시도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어쨌든 그동안이 저항선이었던 종합주가지수 이천오백이십 포인트의 지지를 확인해야 한다고 봐요. 따라서 아래로 삼백삼십이 선까지는 얼마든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그때까지는 숏을 풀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만약에 오늘 지수 하락이 나와갖고 삼백삼십이 선까지 내려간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그렇게 되면 글로벌 증시 최근 급등 후 도루묵이 된 것과 비슷한 형태로 다음 주까지도 하락이 이어질 것으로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음 주는 시간가치 감소 효과가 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풋매도를 조금씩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삼백삼십이 선에 갈 때는 외곽의 풋옵션을 매도하되 그 전까지는 그냥 밀어붙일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저는 삼백삼십 선까지는 조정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나스닥 선물 매도 추가한 것을 포함해서 매도 열 계약을 계속 들고 갑니다. 칠백 포인트 정도 물린 게 지금 자랑은 아니죠. 여기서 추가 상승해서 만 사천사백 포인트에 도달하게 되면 저는 절반은 기계적인 손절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상승은 나오게 되면 다음 주에 나오거나 아니면 오늘이 역사적 꼭지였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채권 만기도 끝나고 다음 주 월요일은 또 미국장 휴장이에요. 그래서 추가 상승 모멘텀이 없다고 보고, 그래서 과연 만 사천사백 포인트에 도달해서 손절을 시켜줄지는 저는 의문입니다. 물론 실제로 만 사천사백 포인트에 가게 되면 어휴, 상당히 치명적인, 치명까지는 아니지만 큰 손실을, 심각한 손실을 겪게 될 거예요. 그러면 뭐 이번 분기 손, 수익을 모두 반납하게 되는, 아, 좀 많이 짜증난 상황이 되죠. 그래도, 그래도 어쨌든 각오하고 숏을 밀어붙일 것입니다. 그 외에 기름 양옵션 매도 포지션은 이제 프리미엄이 조금씩 죽기 시작하고 있어요. 사우디의 빈살만은 유가 폭등을 기대하게 하지만 또 러시아의 노박 부총리는 찬물을 껴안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유가는 속도를 조절할 뿐이지 전체 원자재 흐름과 마찬가지로 저는 점진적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서 결국 유월 일일 이른바 그 엑스데이트까지 끌고 가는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 주말을 포함해서 월요일까지 미국이 휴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 사이에 별다른 뉴스 플로우가 없다면 오월 삼십일 화요일에 시장은 제법 큰 출렁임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즈음까지 해서 포지션을 유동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아, 나스닥 선물 매도 굉장히 좀, 좀 그렇습니다. 좀 짜증납니다, 사실. 또 잘 참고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